영화, 건축, 정신분석학.
Cinema C Architecture A Psychoanalysis P.
카프 채널의 앞에입니다.
카프 채널의 앞에입니다.
경찰 캅이랑은 아무 상관없습니다. 다만 상관이 있다면 여러분 마음속에 캅이 되고 싶네요.
12번째 카프 채널 콘텐츠는 르 꼬르뷔지에 라 뚜레트 수도원입니다. 아마 이게 꼬르뷔지에 말년에 했던 작품 중 가장 규모가 크고 또 한 번 그의 천재성을 돋보이게 한 작품일 것입니다. 이곳은 롱샹 성당만큼이나 시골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런 곳에 이런 작품이 있다는 게 참 생뚱맞으면서도 정말 황홀합니다. 자, 그럼 어쩜 꼬르뷔지에 영혼이 있을 것 같은 라 뚜레트 수도원으로 가볼까요? 롱샹 성당을 답사할 때만 해도 간만에 가는 현장 답사라서 사진 찍는 것도 좀 불안하고 그랬는데 라 뚜레트 수도원 갈 때는 답사 다닌 지 5년째라서 꽤나 답사도 익숙해지고 사진도 좀 괜찮게 찍는 것 같습니다. 이제 정말 꼬르뷔지에 영혼을 만나러 가볼까요? 출발은 프랑스 리옹의 호텔 파크손이었습니다. 깨끗하고 가성비 좋은 호텔인데 그냥 평범해서 내부 사진도 안 찍었는데 밤에 담배 피러 나왔다가 호텔에서 펼쳐지는 조명쇼를 보았습니다. 정말 이것 때문에 이 호텔을 평생 잊지 못할 것 같네요. 헤헤. 리옹의 호텔 파크손에서 출발하면 차로 1시간 안 걸립니다. 역시 이때 렌트카도 유니테 다비타시옹 때 빌렸던 오펠이었습니다. 도착해서 주차는 길가에 했습니다. 아래쪽에도 주차장이 있기는 한데 건물의 입구가 뒤쪽에 있어서 이쪽에 주차하시는 게 더 나아요. 구글 사진으로 볼까요? 여기가 주차한 길가입니다. 여기다 차를 세우고 이쪽 건물의 입구가 있는 쪽으로 갔습니다. 라 뚜레트 수도원은 방문 예약이 인터넷으로 안 됩니다. 그래서 구글에서 라 뚜레트 수도원을 검색해서 홈페이지에서 방문 관련 정보를 파악했습니다. 그룹별 투어 방문이 가능한데 무조건 답사 시간에 현장으로 와서 답사 투어를 신청해야 합니다. 솔직히 이거만 믿고 간 건데 정보가 정확하더라고요. 그래서 아침 일찍 가서 오전 10시 그룹 투어를 신청하고 안으로 들어갔습니다. 혹시라도 거기까지 갔는데 못 볼까봐 엄청 걱정했습니다. 여기 숙박도 예약이 가능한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것도 홈페이지에 안내가 나오기는 한데 가이드 이야기를 들어보니 여기 방이 너무 작아서 많이 불편할 것 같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라 뚜레트 수도원을 살펴볼까요?
라 뚜레트 수도원 북측입니다. 가는 날이 장날이라서 그런지 정말 하늘에 구름 한 점 없네요. 동쪽 입면을 한 프레임에 잡으려고 했는데 동측편에는 숲이 있어서 뒤로 더 물러날 곳이 없어 사진을 못 찍었습니다. 여기가 바로 그룹 투어를 신청하는 곳입니다. 근데 여기에 일본의 국립서양미술관 외부의 자갈 콘크리트 판넬과 비슷한 마감이 있네요. 그럼 마에카와 그 마감도 당신 것이 아니라 꼬르뷔지에의 것을 가져다 쓴 건가요? 동측에서 좀 더 남측 방향으로 내려가 볼까요? 이 위쪽이 수도원 숙소 부분인데 숙박 예약하면 여기에 머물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라 뚜레트 수도원을 다른 꼬르뷔지에 작품들과 구분할 수 있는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가 바로 이 패턴의 창입니다. 꼬르뷔지에 제자인 그리스인 이안니스 크세나키스가 건축에 음악을 적용하여 만들었다는 패턴이라고 하던데요. 가이드가 계속 설명해 주셨는데 저는 사진만 찍으러 다니느라고 자세히 못 들었습니다. 라 뚜레트 수도원 남동측 입면입니다. 사실 여기서 더 뒤로 가서 사진을 찍어야 하는데 제가 답사 다닐 때 샌들만 신고 다니기에 잔디밭을 계속 걷는데 무리가 생겨서 사진을 못 찍었습니다. 프랑스 땅이 진창이 잘 된다고 하던데 겉으로는 그냥 예쁜 잔디밭인데 잔디가 억세고 흙은 진창이라서 멀리 걷기가 힘들더라고요. 흑흑. 남측 입면을 보면 꼬르뷔지에 전체 작품에서 활용했던 거의 모든 재료들이 나옵니다. 여기는 노출 콘크리트, 그리고 여기는 페인트 뿜칠입니다. 그리고 자갈 콘크리트 판넬까지 보이죠. 라 뚜레트 수도원 남측입니다. 이 부분이 식당인데 제가 딴짓하느라고 여기서 외부를 보는 사진은 제대로 못 찍었네요. 여기서 바깥쪽 전체 풍경을 보면 정말 멋졌을 텐데요. 라 뚜레트 수도원 남서측입니다. 여기 경사가 상당합니다. 샌들 신고 총총걸음으로 겨우 여기까지 와서 사진 한 장 찍었습니다. 꼬르뷔지에가 이렇게 경사가 심한 대지에다가 건축을 한 것은 이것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습니다. 사실 서측 입면도 찍어야 하는데 거기까지는 걸어갈 자신이 없어서 서측 입면은 이걸로 갈무리해 주세요. 헤헤. 이제 라 뚜레트 수도원 필로티 아래쪽으로 들어가서 내부 중정을 볼 것입니다. 사실 꼬르뷔지에가 중정 건축을 한 것도 이것이 처음이자 마지막이었습니다.
자,
여기는 서측 하부입니다. 여기서 이쪽으로 가면 안쪽 중정으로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아 보였습니다. 평면상으로도 이쪽 중정으로 들어갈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평면을 보시면 중앙의 복도들로 막히어서 다른 중정의 영역으로 갈 수가 없습니다. 다른 중정으로 들어가지는 못하지만 여기 공간은 뭔가 있는 듯한 기대를 하게 해줍니다. 고개를 들어 위에 보이는 다리를 보세요. 저 다리를 한번 건너고 싶다는 이 충동은 뭘까요? 다시 중정으로 들어가기 위해서 북측의 반대인 남측 방향으로 가서 서측 필로티 하부로 들어가 보았습니다. 이렇게 이 밑을 지나갔습니다. 대지 경사가 심해서 머리를 굽히지 않아도 아래를 지나갈 수 있었습니다. 내부 복도 하부 필로티도 지나가 볼까요? 여기는 지나가기에는 좀 낮아서 허리를 굽힌 기억이 있습니다. 중정 내부를 가로지르는 필로티를 지나가면 왼쪽에 보이는 것이 중정 내부를 가로지는 복도입니다. 고개를 들어보면 가로지르는 복도가 교차되는 지점에 삼각형 지붕의 소예배당이 우뚝 서 있습니다. 고개를 돌려서 동측과 남측의 라 뚜레트 수도원 본체의 중정창을 보겠습니다. 확실히 중정창이 기존의 꼬르뷔지에 건축에서 보였던 창이랑 느낌이 많이 다릅니다. 그게 중정창을 분할한 창틀의 재료가 노출 콘크리트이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얇게 노출 콘크리트를 시공하는 게 정말 쉽지 않았을 텐데요. 중정 내부 복도가 중정을 가로질러 막고 있기 때문에 다른 중정 부분은 이쪽에서 봐야 합니다. 이쪽에서 바라본 중정입니다. 이 경사 지붕은 재미있게도 이렇게 잔디가 깔려져 있습니다. 올라가고 싶습니다. 흑흑. 고개를 돌려 이쪽을 보면 사제준비실이 보이고 바로 이것이 사제준비실 천창입니다. 형태가 가관이 아니죠? 이제 드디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정말 기대되지 않아요? 그룹 투어 시간이 되면 담당 가이드가 나옵니다. 여기서 모여 안으로 들어갑니다. 들어가기 전에 간단하게 노출 콘크리트에 대한 소개와 함께 여기의 숙소에 대해서 설명합니다. 참 상냥한 가이드분이었는데 제가 이상한 질문으로 좀 괴롭혔습니다. 영어도 잘못하면서요. 그 덕분인지 가이드가 의외로 간섭을 안 해서 약간 앞서거나 뒤서거나 해서 그룹 투어 사람들을 피해서 사진을 편하게 찍을 수 있었습니다. 헤헤.
입구 앞에 콘크리트로 만든 괴조 형체가 있습니다. 어쩐지 유니테 다비타시옹의 옥상 테라스에서 비슷한 것을 본 것 같네요. 수도원 입구는 이쪽입니다. 안으로 들어가시면 이쪽이 바로 수도원 입구입니다. 수도원 입구에서 이쪽으로 가시면 도서관과 아까 전 보여드렸던 삼각형 지붕의 소예배당이 있습니다. 여기가 도서관 입구입니다. 입구문이 빨강색인 것과 달리 여기는 파랑색을 썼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에 창, 밖에서 제가 이 창의 분할면이 노출 콘크리트라고 말씀드렸죠? 정말 이거 만드느라고 얼마나 생고생을 했을까요? 노출 콘크리트 창을 다시 좀 자세히 살펴볼까요? 유리가 노출 콘크리트에 곧바로 붙어 있을 수 있을까요? 밖에 창사진을 좀 더 자세히 들여다보겠습니다. 아하, 이렇게 했군요. 바깥쪽에 좀 더 큰 유리가 들어가게 해서 바깥에 일종의 퍼터로 창을 고정시켰습니다. 정말 생고생했겠군요. 이 유리창 만드는데요. 또 하나, 라 뚜레트 수도원의 유리창에는 특이점이 있습니다. 바로 이쪽 창입니다. 사실 이게 창인지도 몰랐습니다. 이 손잡이를 보니까 이게 창인지 알겠더라고요. 이게 이쪽 창의 전체 모습입니다. 복도 상부의 파이프라인입니다. 처음 건설하였을 때보다 설비가 많이 보강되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런데 천장은 내부 천장을 따로 쓰지 않고 위층 콘크리트 슬라브 바닥 아래가 바로 나오고 페인트 뿜칠을 했군요. 마치 롱샹교회처럼요. 그런 것 보면 꼬르비제는 재료를 쓰는 것이 일관성이 있습니다. 이제야 도서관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이 공간에서 특히 눈에 띄는 것은 바로 오른쪽에 있는 계단입니다. 계단의 위쪽은 막혀져 있습니다. 이 위층은 어디일까요? 평면상으로는 어디인지 잘 파악이 되지 않습니다. 정말 궁금한데요. 계단 위에서 아래를 바라본 모습입니다. 여기서 앉아서 본 풍경도 나쁘지 않죠? 계단 옆의 창은 중정을 향해 있습니다. 이쪽에 있는 것이 삼각형 지붕의 소예배당입니다. 여기는 계단 아래쪽입니다. 회의 테이블이 있고 창 쪽에는 비치 체어가 놓여져 있습니다. 여기에 등을 기대어 앉아 있으면 이런 풍경이 보입니다. 그냥 생각 없이 여기에 앉아서 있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창 밑에는 라디에이터로 보이는 설비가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인 라디에이터와는 모습이 달라서요. 원래 처음부터 있었던 것이라면 온수로 난방을 하는 라디에이터인데 이게 나중에 추가된 것이라면 글쎄요. 혹시 전기 라디에이터일까요? 계단 쪽에서 반대편 벽을 바라본 사진입니다. 왼쪽이 바로 계단 옆쪽에 있는 소예배당 입구입니다. 도서관 중정 방향창의 반대쪽 벽면입니다. 근데 여기 벽에 이 빨간 문은 모양이 아니라 정말 열리는 쪽문입니다. 이쪽 문을 열면 정말로 복도 쪽이 보입니다. 여기서 서서 설명을 하시는 분이 저를 담당하셨던 그룹 가이드였습니다. 정말 설명도 잘해주시고 친절하신 분인데 제가 인솔대로 따르지 않아서 마음고생 좀 하셨을 겁니다. 지금 이 기회를 빌어서 죄송하다는 인사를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도 마음이 성치 않아서 진심을 담아 머리 조아려 사죄드립니다. 수도원 도서관 벽 쪽 아래에도 아까 전 창가에 설치되었던 라디에이터가 설치되어 있네요. 이렇게 많이 설치된 것으로 보아서 정말 온수 라디에이터가 아니라 전기 라디에이터인 것 같습니다. 온수 라디에이터였으면 아마 훨씬 더 배관이 들어갔을 테니까요. 고개를 들어 천장을 보면 얇고 긴 조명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불을 켜 보여주었는데 마치 SF 영화의 광선처럼 길게 조명이 뻗어져 있습니다. 아마 원래 있었던 조명을 LED를 이용한 현대적 조명으로 교체한 것 같습니다. 아까 전 사죄가 너무 과했죠? 사실 이 라 뚜레트 수도원을 또 한 콘텐츠에 못 담은 마음의 죄도 더해 머리 조아렸습니다. 라 뚜레트 수도원의 예배당과 내부 복도는 다음 편에 소개하겠습니다. 요즘 걱정 많으시죠? 아마 곧 모든 걱정과 근심 날아가 버릴 것으로 믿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이상 카프 채널의 레이첼과 아페이였습니다.